여러분, 혹시 밤에 자주 깨거나 몸이 여기저기 쑤시는 경험 있으신가요? 피곤이 풀리지 않고 발이 차가워서 잠을 잘 못 주무시진 않나요? 오늘은 발바닥에 이것을 붙이기만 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통증 완화, 피로 회복, 냉증 개선, 숙면 유도까지 함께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일주일에 2번 건강한 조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발바닥은 우리 몸의 여러 신경과 혈관이 집중된 중요한 부위입니다. 발바닥의 주요 역할로 첫 번째는 신체 균형 유지입니다. 발바닥은 신체의 무게를 지탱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발바닥의 아치는 체중을 고르게 분배하여 걸을 때 안정성을 높입니다. 평발이거나 아치가 너무 높으면 발목, 무릎, 허리에 부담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발바닥의 주요 역할로 두 번째는 충격 흡수 기능을 합니다. 걸을 때나 뛰는 동안 발바닥은 신체가 지면과 접촉할 때 발생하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며, 발바닥의 지방 패드와 족근 구조가 충격을 완화하여 관절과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발바닥의 주요 역할로 세 번째는 혈액순환 및 체온 조절을 합니다. 발바닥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걷거나 발을 자극하면 정맥 펌프 작용이 활성화되어 심장으로 혈액을 원활하게 돌려보내는데 도움이 되는데, 발바닥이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이며 건강 유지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발바닥의 주요 역할로 네 번째는 신경 감각 기능을 합니다. 발바닥에는 수많은 신경 말단이 모여 있어 지면의 상태를 감지하고 뇌로 신호를 보내는데, 이를 통해 보행 시 균형을 조절하고 바닥이 미끄럽거나 거친지를 판단할 수 있는데, 신경이 둔해지면 균형 감각이 저하되고 낙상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발바닥의 주요 역할로 다섯 번째는 노폐물 배출 역할을 합니다. 발바닥은 신체 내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한방 및 전통의학에서는 발바닥이 신체의 여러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 역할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발 마사지나 족욕을 통해 혈액순환을 촉진하면 신체의 해독작용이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이곳에 파스를 붙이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피로물질이 빠르게 배출되면서 다양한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생기는 효과로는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며 피로물질이 배출이 되어 근육통 및 신경통이 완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며 파스의 멘톨, 캄파 성분의 진정 효과로 신경이 안정되며 숙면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여러 연구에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효과를 입증하고 있는데요. 2018년 일본 도쿄 의과대학에서 통증 완화에 대해 연구한 사례에 따르면 만성 요통 환자 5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발바닥에 파스를 2주간 붙이게 한 후 통증 정도 측정한 결과 72%의 참가자가 요통이 감소했다고 보고하고 있으며 2019년 미국 국립수면재단에서 불면증 개선 연구한 사례에 따르면 수면 장애가 있는 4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고 수면 패턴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60% 이상의 참가자가 깊은 수면을 경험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어떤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효과로는 피로회복 및 근육통 완화인데요. 파스에 함유된 멘톨과 캡사이신, 살리실산 메틸 등의 성분이 피부를 통해 흡수되며 근육과 신경을 진정시킵니다. 멘톨은 시원한 느낌을 주어 통증을 완화하고 캡사이신은 혈류를 촉진하여 피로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오래 서 있거나 걷는 직업군인, 교사, 간호사, 배달기사가 사용할 경우 발바닥에 긴장된 근육이 이완되면서 피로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기대 효과로는 발바닥 근육의 긴장 완화, 운동 후 피로 회복, 발바닥과 다리의 뻐근함이 감소합니다. 두 번째 효과로는 혈액순환 개선 및 부종 제거인데요. 파스의 성분 중 일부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며 혈류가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되어 발이 자주 붓는 사람에게 효과적이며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여 부종 완화에 기여합니다. 멘톨과 같은 성분이 혈관을 확장하면서 림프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독소 배출을 돕습니다.
기대 효과로는 다리 부종 완화, 혈액순환 원활화, 노폐물 배출 촉진입니다. 세 번째 효과로는 불면증 개선 및 숙면 유도인데요. 파스의 성분 중에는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심리적 이완을 유도합니다. 멘톨의 쿨링 효과는 체온을 적절히 조절하여 수면을 돕고 신경이 과도하게 흥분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발바닥에 자극을 주면 신체의 이완 반응이 촉진되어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대 효과로는 스트레스 완화 및 신경 안정, 깊은 수면 유도, 밤에 자주 깨는 현상 감소입니다. 네 번째 효과로는 발냉증 완화 및 체온 상승인데요. 파스에 포함된 성분이 혈관을 확장하면서 혈류량을 증가시켜 발과 손끝까지 따뜻하게 만듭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발이 차가운 사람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발이 따뜻해지면 전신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체온 유지가 용이해집니다. 그렇다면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올바르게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착 위치를 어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효과도 달라집니다. 발 앞쪽에 파스를 붙일 경우 피로회복, 숙면을 유도하며 발 중앙에 붙일 경우 혈액순환 촉진, 냉증 완화에 도움을 주며 발 뒤꿈치에 붙일 경우 요통, 관절통 완화, 족저근막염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파스 사용 주기로는요, 일주일 동안 매일 밤 사용하다가 3일 동안 휴식한 후 다시 매일 밤 사용하다가 3일 동안 휴식하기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피부 자극을 줄이기 위해 장기간 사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하는 파스 종류로는 온찜질 효과가 있는 따뜻한 파스가 좋으며 멘톨, 캄파 성분이 함유된 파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파스를 붙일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 사용을 금지하며, 두 번째로는 발바닥에 상처가 있으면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민감한 피부는 4시간에서 6시간 후 제거하는 것이 좋으며, 네 번째로는 파스의 진통 성분이 내성이 생길 수 있으므로 장기 사용을 금지합니다. 특히 효과가 없거나 심한 통증이 지속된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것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 결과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것만으로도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